狙いを定め。
You have slain an enemy. Double kill.
沈めたコミッションがまた一つ。
아니 뭐야? 어? 아니 프랭코 어디 갔어? 아 제발! 안 오나? 살짝 숨어서 살짝. 우와 이 미친놈아! 야! <laughs>
To Mobile Legends.
랜슬롯이랑 이순신이 1tier래요. 압도적으로.
5 seconds till the enemy reaches the battlefield. Smash them! All troops deployed.
ようこそ永遠の舞踏会へ。
그리고 펜리도 1tier라는 소문이 있는데? <laughs> 아니 이 양반 파퐁리타 뭐야? 어쩐지 이상하더라. 아니 왜 저기 있나 했다.
こ のように静かに。
우와 잠깐만. 아, 나 죽어유. 아니 졸라 웃기네. <laughs> 파퐁리타 어쩐지 뭐가 이상하더라.
First blood.
気をつけて。
이거 버티오 이거.
濁った水の中に何かいるかも。
우와 씨 저거 메라병 걸렸다 저거.
消え失せなさい。
오 nice.
Slain.
<laughs> 아니 본인이 그냥 알아서 죽는데요. 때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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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. 으아 이런 씨. 아 저거 뭐야?
罪深き 戦いに優雅 な終わりを迎えさせてあげるわ。
아이씨 밀걸. 아니 아래에 있네? 저게 왜 아래에 있냐? 채팅 본다고 아래에 있는지도 몰랐네.
Ally has slain the turtle.
일로 오겠지? 아이 뭐야 미친. 졸라 빠르네. 야 이 미친. 아니 졸라 뛰어오는데? 야 밑에 뭐 있다. 밑에 뭐 있다. 괜찮긴 한데. 오 우리 왔네?
この波からは逃れられない。
아니 이거 가야 돼. 아 nice.
An enemy slain.
<laughs> 아, 멀어지기만을 기다리고 있었구나. 아니 이거 왜 근데 이거는 라인을 같이 먹지 얘네? 갈까? 갈까? 얘 뛰었다 뛰었다. 지금 돌격 들었다.
Ally has been an enemy has been slain.
뭐야 이거. 오. 아 진짜 이거 궁 쓰려고 또. 야 물어. 이거 먹어야 되는데?
그 피면은 한번 잡아볼만 하잖나? 뭐야, 근데 레일라 저기 있는데? 가볼까? 아이, 저 뭐야, 에라이씨.
自分の罪に溺れなさい。
Initiate retreat.
こんな気持ち何年も感じていなかった。
Ally has been slain.
뭐가 없는데? 에이.
Launch attack.
아, 잠깐만, 이거 가면 안 되는데.
Initiate retreat.
아, 때려줄 사람. 미친. 갈까? 아우 씨, 스턴 졸라 오래 걸리네.
奇妙な道具ね。
뭐 어디 갔어?
Request backup. You have slain an
아우.
沈めたコレクションの
야, 나 죽는다. 도망갈게. 잘 가유.
ally has been slain.
줄 건져, 줄 건져. 여기 안에 있다. 야, 근데 저건 벌리는 게 맞아. 내가 끌려가는 거 보면서 눈빛을 봤거든요? 도망가래.
狙いを定めて。
아니, 왜 이렇게 안 죽냐?
Slain. Killing spree.
아니, 내가 도망가면서 눈빛을 봤다니까? 하이브론님 눈빛을. 이 사람이 도망가라 했어, 나한테. 가지 않을래?
Initiate retreat. Launch attack.
이 안에 있나 설마? 갈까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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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Killing spree.
深きここがまた 深いの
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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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어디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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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 어디가, 어디가.
照準の中で踊り なさい。
Destroy the turret. Mega kill.
못 도망간다.
深き青に沈みなさい。
아직 템이 안 나왔으니까 그렇지. 초반 단계는 너무 약해요 원래.
Destroy the turret.
深きそこへ。一発一発を無駄にしないで。
이코는 나와야 세서.
深きそこへ。こんな気持ち何年も感じていなかった。かつて華やかだった舞踏会の広間、今は踊る影で満たされ。
아이씨.
深きそこへ。
가자, 가자.
Killing spree.
우와. 아, 근데 이씨 킬을 못 먹네.
You destroyed a turret.
연습하는 게 아니라 원래 많이 했었는데 이제 좀 이기려는 픽을 하니까
An ally has slain the turret.
빨리 올라가야지.
からは逃れられない。深き底がまた一人飲み込んだわ。深き底へ。
Launch attack!
罪深き戦いに優雅な終わりを迎えさせてあげるわ。
이제 누가 와도 다 이긴다. 아무나 와봐. 들어와, 들어와.
深海の渦が奏でる和仏。
뭐 안 오나?
とくとご覧あれ。
Ally has been slain.
아이고 저런. 아야, 너 말고. 우와, 근데 방금 버그 아니야 이거? 아니 씨. 아, 우와, 뒤집번.
Mega kill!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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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아, 이게 보여? 왜? 피냄새 맡았나 보다.
闇に迷い込んだ者はみんな溺れる運命にある。
Our turret has been destroyed.
우와. 우와, 아! 오!
You have slain an enemy.
좋은데요? 아, 잠깐만. 아, 이씨.
濁 った水の中に何かいるかもしれない。
아, 이거 추만 아니었으면은 다 잡았는데.
Attack the Lord.
深き底へ。
Request back. Enemy has slain Lord.
아이고.
Shut down.
가볼까? 피하고.
狙いを定めて。
와, 이런 씨.
Slain.
저걸 또 못 잡았네?
この大広間で溺れる者は孤独に食事。
어? 와, 근데 저거 다 도망가는 거 진짜 열받네. 아!
Launch attack.
한번 잡고 싶은데? 아니, 뭐야 이게? 아니, 나 언제 절칼이 언제 나오는 거야 도대체?
深き 底へ。気をつけて。濁った水の中に何かいるかもしれないから。
아,
深くそこへ。奇妙な道具ね。
자꾸 통제당하네. 잡아봐. 어이, 미친.
この波からは
안돼만! 안돼!
Have been
안돼!
波か。
<laughs> 버프를 나한테 주면 안 될까?
場所ちょうだい。
진짜 주나? 와, 씨.
この大広間で溺れる者は孤独の食事。
개너무하네. 야, 이 모르는 사람아. 모르는 사람한테 레드를 줄 수는 없긴 하지. 아, 저걸 끌려가?
Has been slain.
또 온다. 우와, 깜짝이야.
深き底のように静かに。
아, 좀 빡세네. 프랭코.
Our turret is under attack. Your team destroyed a turret.
아, 아프다. 아파.
Initiate retreat.
너무 그거다. 아, 와.
Request back.
저거만 어떻게 끄는 것만 막으면 되는데 한번. 근데 쟤 점멸 쓰고 이번에 들어올 것 같은데?
罪深き戦いも優雅な終わりを迎えさせてあげるわ。
오,
Enemy.
深き青に沈みなさい。
좋은데요?
Launch attack.
狙いを定め。
Slain an enemy. Double kill.
沈めたコネクションがまた一つ。
아니 뭐야? 어? 아니 프랭코 어디 갔어? 아, 제발! 안돼!
愛の広間も今は踊る影で満たされている。
오오오오.
Your team destroyed a turret.
아니 프랭코가 내 앞에 있었어서. 오씨, 깜짝이야.
罪深き戦いも優雅な終わりを迎えさせてあげるわ。
저 미친 저거. 아니 이거 뭐 잡으면 안 되나? 못 먹나?
深きそこへ。深海の渦が奏でる我。とくとご覧あれ。
Initiate retreat.
뭐야? 아니 내려갔구나. 아니 씨, 이거 뭐야? 아, 나 씨. 영주가 내려갔네?
闇に迷い込んだ者は皆溺れる運命がある。
때려 때려 때려. 아니 세이버 뭐하냐 이거? 아니 세이버 씨. 야, 이 미친. 안 오냐? 아니 아!
深き 青にあなたも深き底に首を垂れるのよ。
아니 저 세이브 뭐 하는 거야 저거?
Ally has been slain.
거기 그만 싸우실래요? 살짝 숨어서 한 방을 노려. 안 오나? 살짝 숨어서 살짝. 우와, 이 미친놈아! 야! <laughs> 피하고 빵 빵 빵. 어어! 야! 아! 아 진짜 왜 나만? <laughs> 이거 먹고 가자.
この大広間で溺れる者は孤独に食事。
여러분들 거기 괜찮은 거 맞아요?
深き底へ。深き底のように静かに。
그래, 그런 것도 있어요?
気をつけて。濁った水の中何かいるかもしれない。
위에 라인 누가 밀고 와야 되는데. 가는 중, 가는 중, 가는 중. 다 보인다. 안돼!
に飲まれて砕け散るがいい。
Good. 뭐 있을 것 같은데 여기? 내 무서운데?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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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어 미친. 괜찮아. 아 뭐야 이 미친 저거 괜찮았는데?
狙いを定めて。
아 저걸 아무것도 못 잡아? 우와 진짜 너무한데? 한 방에 딜 보소.
こんな気持ち 何 年も感じていなかった。
아니 나 딜 봐. 미친. 피하고. 오, 궁 쓰면 나 뒤진다. 아우. 아 제발. 아싸. 아우. 아 이거 씨 불멸까지 가야 돼?
奇妙な道具ね。
쟤 뭐하냐 저거? 와 얘는 안된다. 아! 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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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죽었어?
자연풍 어차피 뭐 또 사면 되지. 얘는 신발 팔면 안 될 것 같은데 근데? 이속도 어느 정도 있어야 되잖아.
闇に迷い込んだ者は皆 溺れる運命にあるのよ。
아니 또, 아니 저 세이버가 너무 답이 없는데?
この波からは逃れられない。
Initiate retreat.
오. 아니 왜 그거를, 아니 안 가도 됐는데. 아니 그냥 저거나 묶지. 추. 와, 심각스.
Initiate retreat.
아니 답이 안 보인다잉. 민토 가자고요? 딜이 좀 약하긴 하네.
Ally has been slain.
아 이거 어떡하냐 이거.
Launch attack.
어떡해 어떡해. 아니 근데 잠깐만, 신발을, 그래 신속 신발을 진짜.
Our turret is under attack. Our turret has been Initiate retreat.
나 막아봐. 내가 위에 막을게. 걱정하지 말고.
かつて華やかだった舞踏会の広間も。狙いを定めて。
Our turret is under attack.
아 이씨,
Our turret has been destroyed.
우리 팀 다 죽는다.
Our inhibitor turret is under attack.
아니 저거나 막지 왜 다 가서 죽었냐 이거?
Our turret has been destroyed.
영주도 못 막겠네. 어? 우와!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. 아 그냥 궁 써 이씨.
この 波からは逃れられない。
응 응. 가자. 스턴!
An enemy has been slain.
밀어.
Launch attack.
아이씨 라인 밀기가 너무 느려서.
Request backup.
こんな気持ち何年も感じていなかった。
가자. 아 야 미친.
奇妙な道具ね。深き底がまた一人飲み込んだわ。
아니 GG. 와 근데 기네가 방금 잘했다 엄청. 한 방을 보여주는구나.